자, 사백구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음, 반복해서 하는 합성함수의 느낌이야. 자, 자연수 전체 집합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주시고요. x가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 다음과 같이 계산이 달리하겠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몇 번을 했을 때 모르겠다. n번을 합성함수 했을 때 백을 집어넣고 n번을 합성하겠다는 거잖아. 그때 결론적으로 일이 나올 수 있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자연수 n의 최소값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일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우리는 또 어, 눈치를 조금은 챌 수 있을 거야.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은. 자, 그러면 자연수 n의 최소값이 나온다? 그럼 조금 반복되겠다. 약간 주기 느낌이 생길 수도 있겠다. 반복해서 돌아가는 주기의 느낌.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한번 하나하나씩 풀어볼 건데, 자, 우선 에프 백부터 한번 가보자. 에프 백은 짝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오십이 나오지? 그 다음에 에프 투 백은 그 전에 나왔던 오십이 다시 들어간 에프 오십이랑 같으니까 또 짝이니까 이십오가 나올 거야. 에프 쓰리 백은 또 그 전에 나왔던 바로 에프 투에 나왔던 이십오를 갖고 가는 함수값이니까 홀수네 요번엔. 그래서 이십오에다가 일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 모르는 사람 진짜 없어야지. 십삼이지. 그럼 에프 사 백은 자, 그럼 에프 십삼을 가지고 구하는 값이랑 똑같은데 또 홀수니까 밑에다 대입하면은 십삼 더하기 일, 십사 나누기 이, 칠이야. 그럼 에프 오 백은 그 전에 나왔던 칠을 갖고 간다. 그러면 또 홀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사가 나오지. 에프 육 백은 어, 바로 사가 나온 값을 그대로 사용하면은 그 위에다 대입하면 이지. 그러면 에프 칠 백은 에프 이를 갖고 가겠지. 결론적으로 일이 나왔다. 자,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지 뭐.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프 칠 백이 일이 나왔거든. 일이 나오는 최초의 값이 바로 몇 번을 했을 때다? 일곱 번을 했을 때다. 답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었다. 자, 우리가 수열에서도 규칙이 중요하듯이 이렇게 우리가 합성함수 문제가 나오잖아요. 합성함수 문제도 바로 규칙을 여러분이 잘 찾아줘야 돼요. 함수 자체가 우리가 규칙을 식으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수학에서 규칙이라는 의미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이 다시 한번 명심하셨으면 좋겠어.